여러분, 알펜시아는요. 알펜시아는 우리가 평창 동계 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지은 휴양시설이라고 봐야죠. 주무대였잖아요. 알펜시아 스키장, 뭐 거기에 리조트 이런 게. 그러고 나서 평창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그거를 공개 입찰을 했는데 KH 리룩스 그룹이 가져갔죠. 그러니까 입찰한 다른 데도 다 KH 계열사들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KH가 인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건. 그래서 KH 배성윤 또 그래서 쌍방울 회장하고 이제 KH 회장하고 계속 이제 아삼육을 먹었네 뭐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. 자, 오늘 그거와 관련돼서 또 중요한 일이 하나 있었던 게 강원도 공무원, 고위 공무원이 오늘 자살했습니다, 여러분. 알펜시아, 난 제일 그게 있잖아요. 그리고 그 강원도 공무원들이 다 충격을 먹었대요. 유능하고, 그거라고. 거기서 평판도 좋았었다고. 평판도 좋고 유능한 공무원이고 존경받는 공무원이었던 고위 공무원이 자살을 하신 겁니다. 근데 저는 이놈의 인간들 있잖아요. 이 민주당에서 뭔 일이 터지면 왜 이렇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? 자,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러는 게 핵심적인 위치에 있고 그 사람의 증언이 정말 중요한 법정 증인으로 예상되는 사람이 자기 인생을 부정당하는 것 같아서 그냥 자살을 하는 건지, 뭐 수사도 받기 전에 얘네들이 수사를 받거나 뭐 기타 등등해서 검찰이 뭐 모욕을 줬네 뭐다 난리를 칠 텐데 뭐 일이 진행이 되기 전에 알아보기도 전에 사람이 죽는단 말이에요. 이게 벌써 몇 명째냐고. 대장동 관련돼서도 그렇고 뭐 정대협 관련돼서 그렇고 이게 KH 리룩스 관련돼서도 이게 이렇게 되는데, 자, 최문순이요. 최문순 기소됐죠. 최문순 기소됐고, 저는 나라에서 돈 들여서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해서 그 민간에 싸게 거의 불화하듯이 민영화하는 과정, 이 과정에서 특혜가 어느 정도로 오고 갔는지, 그리고 입찰 과정에서 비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전부 다 탈탈 털어서 박원순과 비슷하게 생긴 최문순, 못생기면 착한 거 아니죠, 여러분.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큰 착각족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촌티나고 못생기면 착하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오류 있잖아요. 그거 오류 빨리 고쳐야 돼. <laughs> 아무튼 이 최문순과 그 배성윤 회장, KH 리룩스 기타 등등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천하에 공개돼야 된다고 봅니다. 의심 너무 이상하죠? 더불어 죽인당? <laughs>